오늘은 성삼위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 사역, 성삼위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드디어 어, 여기 십 장 이제 오늘 본문과 어, 다음 시간에 나눌 본문까지가 이제 결론입니다. 말하자면 어, 일 장부터 계속 예수가 어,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을 쭉 증명을 시켜나가는데 구약 성경을 가지고 그 근거를 대가면서 설명을 했어요. 오늘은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예수님 혼자 한 게 아니다. 성부 하나님도 성령 하나님도 예수님과 함께 이 구원 사역을 이루어내셨다. 성삼위 하나님이 하신 구원 사역이라고 이제 결론을 맺고, 다음 시간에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구원을 직접 받게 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이것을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받도록 완벽하게 구원 원리를 이루어 놓으셨는가, 이걸 이제 말씀함으로 이제 지금까지 하고 싶은 구약의 메시아가 예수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이제 그 후로는 뭐 모이기를 힘쓰고 또 믿음으로 살으라고 이제 나머지 여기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십삼 장 끝까지는 이제 실질적인 우리가 신앙생활의 격려 말씀을 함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리적인 원리는 이제 요 다음 시간까지로 결론이 납니다. 예, 오늘은 중요한 건 성삼위 하나님이 이 구원 사역을 이루어내셨다. 첫째, 팔 절과 구 절은 성부 하나님은 뜻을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팔 절과 구 절 말씀이 내내 앞에서 했던 그 구약에 인용한 말씀을 다시 푸는 거예요. 여기 보면 팔 절에 그랬죠. 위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앞에서 이미 구약 성경을 가지고 하신 말씀을 지금 다시 요약했는데, 주께서는, 하나님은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셨다. 이 말씀이 지금 시편 사십 편 육 절 이하에 나오는 이 메시아 예언의 말씀인데 앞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잖아요. 근데 이것을 이제 요약해서 이것이 바로 성부 하나님이 그 하신 말씀인데, 나는 이제 첫 번째 언약으로 준 이 율법 제사를 폐하겠다. 이걸 지금 하나님의 계획을 밝힌 거라 그 뜻이에요. 그래서 제사 율법을 폐하겠다라는 말이 뭐냐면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주셔놓고 이제 하나님이 나는 너희들에게 이런 제사 원하지 않는다. 그 말은 이 제사 율법으로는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구나. 너희들이 그걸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기 때문에 안 되는구나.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가로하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결국 율법 제사로는 안 되는구나 라고 하나님 결론 내리셨다는 거예요. 그러고 구 절로 넘어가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그 후는 뭐예요? 시편에 그 지금 이러한 율법 그 제사가 이제 안 된다라는 거를 하나님이 선언하신 후에 그 다음 또 다시 선언하셨다는 거예요. 그 후에. 그래서 이 구절의 말씀은 구약에 이미 이 말씀도 했는데 예레미야 삼십사 장 말씀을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이 발표하셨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구 절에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사 장 삼십삼 절 이하에 내가 새 언약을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히브리 기자가 얼마나 정확하게 성경을, 구약 성경을 알고 있냐 말이에요. 다윗을 통해서는 시편 백십 편의 이 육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 아, 하나님이 이제 율법 제사를 거두시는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 계획을 깨달았고, 두 번째 예레미야 들어가서 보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삼십사 장 삼십삼 절부터 내가 새 언약을 세우겠다. 이 새 언약이 바로 복음이라 이 말이에요. 율법은 사람들이 지킬 수가 없고 그걸로는 구원받기가 불가능하구나. 그래서 이제 나는 사람들을 이제 일방적으로 구원시킬 수 있는 새로운 이 법을 만들겠다. 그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이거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이 뜻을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구원 사역에 대해서 첫 번째 언약은 폐하고 두 번째 언약을 세운다는 이러한 뜻을 분명히 밝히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바로 성자 예수님이 실행하셨다. 이렇게 이제 십 절부터 십사 절에 예수님이 행하신 구원 사역을 두 번째로 소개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십 절에 그랬어요. 이 뜻을 따라. 뭐예요? 앞에 하나님이 밝히신 첫 번 언약은 폐하고 둘째 언약 가지고 사람 구원하리라 하는 이 뜻을 따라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제는 성부 예수님이 이제 구원 사역을 행하셨는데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오셔가지고 자기 몸으로 십자가에 희생제사, 속죄제사로 드려짐으로 그 피가 우리를 죄를 싹 씻어냄으로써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버렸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십자가의 구속 사역이에요. 구속이라고도 하고 대속이라고도 하고 속량이라고도 하고, 이거 우리가 쉽게 죄사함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얼마나 지금 정확하게 구약의 그 핵심의 말씀을 뽑아가지고 하나님이 하신 일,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정확하게 지금 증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 때문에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인류의 죄값을 치른 것으로 인정하신 거예요. 죄 없는 그 몸으로 충분히 인류가 저지른 그 죄값을 치를 수 있는 그런 보혈로 다 씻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은 그 다음 사역을 하기 위해서 여기 십이 장의 십이 절에 보니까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제 땅의 사역, 십자가 사역을 끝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지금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 말은 중보자로 계신다는 거예요. 계속 사람들이 이제 이 땅에 태어나서 바로 이 복음을 접하면, 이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들의 죄를 바로 이 십자가 보혈로 계속 씻어주시고 하나님 자녀를 계속 지금 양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중보하고 계셔요. 이 시간도. 할렐루야. 그러니 이 세계의 어떤 영혼도 예수님의 중보가 필요 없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지금도 예수님은 하늘 사역을, 구원 사역을 하고 계시다 그랬어요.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뭐냐? 십삼 절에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언제까지 계실 거냐? 오셔야 되는데 그건 뭐냐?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이 원수들이 누구예요? 바로 사탄과 그 무리들이에요. 사탄과 그 사탄을 따르는 이 악한 자들이 자기 발등상이 된다. 이 말은 뭐냐면, 발등상이라는 말은 발을 올려놓는 이 발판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상징적인 단어예요. 예수님이 사탄과 악의 세력을 밟아서 어, 그들을 처단할 때까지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 우편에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발등상으로 어, 그들을, 악한 자들을 어, 심판한다는 뜻이 이 성경 어디에 나오냐? 계속 나와요. 그게 핵심이에요. 예수님 사역 중에는 사탄과 악을 멸하는 일이 핵심 사역이에요. 그걸 멸하지 않고는 구원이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악이 없어져야 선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최초의 예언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밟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그 뱀의 머리가 예수님의 발바닥을 받치는 받침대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발밑으로 그 사탄의 그 머리를 밟아버린다는 거예요. 사탄의 머리가 발등상 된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메시아 예언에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예언을 하셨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읽은 요 구절 그대로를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제가 백십 편을 지금 계속 말씀하죠. 이 앞에서 백십 편 육 절 이하에 하신 말씀을 지금 앞에서 나눴는데 이미 일 절에 그 발등상 되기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거 직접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이거다라는 것을 천사가 증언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오 절에도 사도 바울의, 아니 사도 베드로의 케리그마 속에 바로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밝히고 있고, 오늘 봄, 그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에도 이, 어, 발등상 원리를 말씀했고, 지금 십 장에 이 말씀을 또 하시는 거예요. 바로 악한 자 그리고 악을 예수님이 밟아서 어, 심판하신다는 것이 이게 메시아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창세기부터 지금 히브리서까지 쭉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악에 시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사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날이 빨리 와야 되잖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성령은 증언하신다. 계속 이 복음을 성령이 계속 사람들에게 주셔서 우리 마음에 그 복음이 심어지고 그 복음으로 확신하고 그 복음으로 체험하고 그 복음을 붙들고 천국까지 가도록 성령이 지금 보혜사로 계속 우리를 위해 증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제 십오 절에 보시면 또한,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뭐를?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이 내용이 바로 예레미야 삼십사 장 삼십삼 절 이하의 그 말씀이라고 그랬죠. 이 새 언약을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 이뤄 놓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계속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계속 증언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만 하면 우리는 성령의 입이 돼가지고 계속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 시키는 일이에요, 우리에게. 그게 성령의 증언이에요. 내 말 같아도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거 듣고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뭐라고?
후로는 하나님이 새롭게 언약을 맺는데 그 언약은 첫 번과 다르다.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 언약은, 율법은 그냥 돌에다가 새겨서 주셨어요. 사람들이 알아서 그거를 실천하라고. 근데 도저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하나님은 복음을 구약 율법보다 더 온전하게 이제 복음을 예수를 통해 제시하고, 그 다음에 성령이 그 복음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다 기록해버렸어요. 심어버렸어요. 그래서 구약은 사람이 자기가 지정의로 하나님 말씀 지켜서 구원받지만, 신약은 하나님의 복음을 아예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다가 집어넣어놔가지고 그 말씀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면 우리가 지켜지는 거예요. 다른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회개하고 믿고 성령을 받아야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속사람이 새롭게 막 성장하게 돼 있는 거예요. 성령 안 받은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아요. 그래서 지금도 구약시대처럼 이 성경을 자기가 실천하고 자기가 판단해서 믿으려고 하는 사람은 그건 구약의 신자와 똑같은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뜨겁게 체험하고 성령이 항상 우리의 마음에 있는 복음을 살려서 우리로 하여금 체험하고 순종하게 만드는 이 증언을 통해 구원이 완성되어 가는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또 뭐라고 선포하셨느냐? 여기 십칠 절에 그랬어요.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뭐예요? 전혀 사람들이 죄를 안 짓고 불법을 안 저지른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미 다 죄를 사, 사했고 그 죄를 가지고 심판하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우리가 죄가 없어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죄를 여전히 짓고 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사람이에요. 인정해 버리셨어요. 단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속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중보 사역을 하시는 이상 우리는 죄 때문에 망하진 않아요. 늘 깨닫고 회개하고 성령의 뜻대로 다시 순종하고 변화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죄가 없어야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미 죄를 해결받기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작정하셨어요. 내가 그들의 죄와 불법 기억 안 해. 다 덮어버렸어.
이래서 구원받는 거예요. 십팔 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이미 사해버리셨어요. 두 번 다시 이 죄 때문에 다시 제사 드릴 필요 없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죄 문제 때문에 다시 십자가 지실 필요가 없어요. 단 한 번으로 속죄 제사는 완성됐어요. 우리는 그 속죄 제사를 드린 예수님 앞에 그 죄를 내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성령께 순종하고 다시 변화되고 다시 또 변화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마지막 중요한 거는 복음 끝까지 붙들고 성령께 순종해서 살아가는 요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말씀 등한하고 성령의 음성을 안 듣는 끊어진 영적 생활이 어디 가능하겠냐 말이에요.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읽고 예배도 안 드리는데 어찌 이 영적인 힘이 계속 진행되겠냐고. 꼭 깨달으시고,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교회를 못 나오면 온라인으로라도 예배 드리고, 집에 성경 있으니까 성경 펼치고 기도하고 성령이 계속 운행하시고 증언하실 수 있도록, 이래서 우리가 천국까지 무사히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